안녕하세요. 전주시 생활체조 전임지도자 이경란입니다. 생활체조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준비운동 하나와 본동작 네 개로 구성된 어, 본동작 운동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준비 동작입니다. 양손을 펴고 둥글게 돌리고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밀고 하나, 둘, 셋, 넷, 쌍손 두 번, 반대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본동작 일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본동작 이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마 찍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엄지척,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본동작 삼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본동작 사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뒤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무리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쿵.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나에게는 언제나 네가 최고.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그댄 내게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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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당신은 최고 최고. 지금 돈 없다고 기죽지 마요.
당장 힘들어도 포기 마세요. 언제나 툭툭 털고 일어날 사람. 비바람아 불어 싱글벙글해, 눈보라야 불어 싱글벙글해. 당신은 최고 멋쟁이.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내게는 언제나 네가 최고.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그댄 내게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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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당신은 최고 최고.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내일 걱정 내일 하세요. 당신은 다시 한번 일어날 사람. 세상이 무너져도 싱글벙글해, 태풍이 몰아쳐도 싱글벙글해. 당신은 최고 멋쟁이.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내게는 언제나 네가 최고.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그댄 내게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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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당신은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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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당신은 최고 최고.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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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당신은 최고 최고. 울지 마요, 괜찮아요. 울지 마요, 괜찮아요. 당신은 최고 최고.